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부터 우리 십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 오늘 어, 드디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사람들에게 이제 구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은 십일 절에도 후반부에 보니까 믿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어, 십삼 절에도 어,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저는 이제 그 성경을 이렇게 찬찬히 보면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더 신뢰가 가요. 성경이. 그러니까 성경이 이렇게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어, 정말로 실제적인 이야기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이제 그 이 본문을 기록하면서 우리가 볼 때에 이렇게 멋진 작품이 나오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그리고 로마 군정들을 무찌르고 정말로 행복하게 모든 사람에게 참 소망이 넘쳤더라. 우리 이렇게 성경이 흘러가야 어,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그런 내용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믿지 아니하였더라. 여전히 여전히 제자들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대할 만한 게 없어요. 여전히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 살아나셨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도저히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런 그림들을 우리가 쭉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신앙이라는 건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공식이 성립되지 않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참 보면은 어, 부활이라는 것도 그런 거죠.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나? 이런 거는 어떤 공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납득이 안 가고 이해할 수 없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땐 기독교가 사기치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그 지점이 이제 우리를 상당히 어렵고 힘들게 하는 부분이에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내가 죽어보긴 했습니까? <laughs> 아니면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 보긴 했습니까? 우리는 그런 걸 경험해보지 않고 성경에 있는 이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믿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참 신기한 게 뭐냐면은 그게 믿고 있다라고 믿고 있어요. 예, 믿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보지 않고 믿고 있어요. 신기하죠, 그 지점이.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우리가 이게 똑똑하거나 잘 배워서 된 게 아니라 성경에 얘기한 대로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내가 예수가 믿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보기 시작하고 영적인 것들이 있다는 걸 확인하고 또 부활이 믿어진다는 것, 이런 거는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믿어지는 거지, 일 더하기 이처럼 뭘 배워가지고 어떤 공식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얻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 가운데 명확하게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을 어, 더 이 마가 저자는 더더욱 부각시키는 것 같아요. 믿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수가 죽었다 살아났지만 예, 그들은 믿지 않았다. 그러나 나중에 믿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로 어, 부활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분명히 이제 믿기 시작하는데, 그걸 한번 오늘 우리가 한번 추적해 나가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부활하시는 이 맨 처음 그림이 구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아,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도 아니고. 성경에 이런 부분이 있게 되면 여러분들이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막달라 마리아가 도대체 누군가? 여자예요. 그리고 일곱 귀신이나 들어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그런 비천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왜 주님은 이런 자에게 이렇게 나타나셨을까요? 어, 왜 이렇게 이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셨을까요? 참 신비한 거죠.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어, 그런 어떤 상장이 아니에요. 잘했기 때문에 이런 구원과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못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리고 아무런 희망을 찾지 못하는 사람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은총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사야서 말씀을 읽을 때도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까지 쭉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였더라. 여러분, 이 당시에는 어, 이렇게 가난하다라는 것은 어떤 하나님 앞에 저주받았다는 이유가 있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여겨졌어요. 질병이 걸려도 마찬가지고요. 귀신이 들리면 더더욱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이렇게 남들보다 못난 것이 있으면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이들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그랬다. 우리 대표적인 사상으로 욥기서, 구약부터 이건 흘러오는 내용이에요. 욥기서에도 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들이 욥이 고난을 당할 때 뭐라고 얘기했죠? 그의 친구들이 와서, 가장 그를 가까이 아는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야, 네가 무슨 죄를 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처지에 주저앉게 된 거지, 도저히 네가 죄를 짓지 않고는, 뭘 하나님 앞에 잘못하지 않고는 도대체 이렇게 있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여기더라는 거예요. 이 당시 그런 사상들이 예수님이 사역했던 그 당시도 그랬어요. 가난한 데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질병이 걸린 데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귀신이 들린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걸 보세요. 이사야서 말씀을 끌어다가 자기에게 적용하시면서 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예수님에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진대요. 또요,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포로된 자, 하나님을 모르고 그리고 억눌려 있고 그런 자에게, 그리고 눈먼 자에게 뭐를 다시 보게 함을, 영적으로 눈 멀어서 어디가 길인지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다시 보게 하는 걸 주시고, 그리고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고, 이러한 것 때문에 바로 예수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이러한 일들로 하시고 있다라는 것, 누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십시오. 가장 큰 희망이요 소망인 거죠. 그를 치료하게 하고 낫게 하고, 부활의 소망도 가장 잘나고 멋있고 부자인 그런 사람들에게 보여졌던 것이 아니라 가장 소외받고 가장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이나 들렸던 가난하고 헐벗은 자에게 바로 주의 은혜가 임하여서 이 부활의 첫 소망을 그에게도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참 행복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삶의 여정들 속에서 돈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 무시당하죠. 자식이 잘나지 않으면 좌절감이 생기죠. 그리고 남편이 없으면 또 이렇게 서럽죠. 저는 뭐 이 세 가지를 저희 어머니가 다 경험했던 것 같아요. 뭐 자식들이 뭐 대단한 학교를 다녔던 거 아니고 집은 뭐 다 허물어지는 뭐 초가집이었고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뭐, 뭐 이렇게 뭐에 기댈 게 없었던 거죠. 그 어, 어디에도 그런 마음을 둘 데가 없었던 것이 저희 어머니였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그래도 이제 예수를 믿고 제가 가장 큰 소망을 갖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별의별 것들을 다 당하고 별의별 것들을 억울한 일을 다 당했지만 아, 그것이 예수 안에서 예, 불러줬다는 것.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런 희망도 그리고 아무런 기대할 것도 없는 어머니에게 바로 예수를 알게 하시고 그분을 믿고 신앙생활을 해나갔다는 것. 그것이 어머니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됐을까. 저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웃을 일보다는 울어야 될 일들이 더 많을 거예요. 대표적인 걸로 몸이 아파서 죽고 싶죠. 마음이 괴로워서 죽고 싶죠. 그게 모든 사람들이 당하는, 가는 길이라고요. 근데 그 안에 누가 우리 신자들에게는 예수가 찾아오는 거예요. 가난한 내 마음에, 일곱 귀신 들린 내 마음에, 포로된 내 마음에 그분이 찾아오셔서 부활의 소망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가장 크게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거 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기대할 만한 소망이 있습니까? 그거 외에는 없다고요. 그거 외에는. 그게 우리를 영원한 기쁨과 안식으로 그리고 영원한 평안함으로 이끌어가는 유일한 근거가 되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에게 이걸 확인해주고 막달라 마리아가 너무나 행복해서 이걸 보고 나서 어, 사람들에게 가서 알려요. 십 절, 십일 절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봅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며 있는 중에 이를 알리매라고 얘기합니다. 십일 절 보니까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걸 들었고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어, 마리아로부터 들었지만 제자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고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은 전혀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거짓말이지. 그런 일은 없지. 맞아요. 우리가 예수를 이렇게 지식적인 걸로, 경험적인 걸로, 어떤 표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걸로만 우리가 따라가다 보면 이런 깊은 자리를 우리 맛보지 못해요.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종종 하셨던 내가 죽어야 된다, 그리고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도대체 그런 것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다 뭐에 관심이 있었죠?
우리들처럼 <laughs> 이 땅에서 내 자녀가 잘 되는 거, 그리고 어, 우리 집이 부자가 되는 거, 그리고 우리 자손손이 다 잘 되는 거. 솔직히 말하면 우린 여기에 관심 있죠. 저도 자녀를 낳고 보니까 거기에 은근히 욕심이 생겨요. 누가 공부를 잘하고 좋은 걸 행동하면 괜히 제, 저와는 상관없는데 저 자식 때문에 제 자식이 잘 못하고 있으면 그게 부럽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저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모든 부모님들이 다 갖고 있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거 이제 죽이면서 사는 거죠. 계속해서. 계속해서. 근데 여기 보니까 제자들도 눈에 현실적인 것에 그 영원히 영원한 것을 보지 못하고 현실적인 것에 목적이 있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만을 쫓다 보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셨다라는 그런 것들이 믿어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의 귀에 들려지지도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 현실적인 상황들이 너무나 화려하고 커지게 되면 주님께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소망은 여러분 잘 와닿지가 않아요. 현실적인 것이 너무나 여러분 크게 막 갈구가 되고 막 그것만을 구하게 되면 주님의 부활의 자리가 내 마음속 깊이 와닿지가 않는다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그다음부터 신앙생활은 상당히 드라이해집니다. 상당히 이렇게 메마른 사막 가운데 걸어가요. 그 지점은 우리를 참 괴롭습니다. 괴롭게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본질적인 사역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것이 우리들 가운데 적셔져야지 그 신앙생활이 행복하지, 그것을 등지고 내 현실적인 문제만 자꾸만 몰입하고 그것만 우리들이 큰 문제로 헤아리기 시작하면 절대로 우리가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 신앙생활이 될 수 없게 되는 거죠. 여기 등장했던 제자들도 다 그랬던 거죠. 무슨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냐. 그거엔 도통 관심이 없던 거예요. 네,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네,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도마도 그러지 않습니까? 제자들까지 다 나타나서 살아난 걸 봤다고 했는데 난 그분의 손바닥에 손바닥에 내 손을 넣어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고 난 못 믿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예요. 부활이라는 것, 그리고 죽음의 현장에서 완벽하게 그 죽으심을 본 사람들은요, 어, 쉽게 그분이 살아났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것 때문에 왔다라고 쉽게 얘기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현실적인 문제가 커지면 바로 그러한 일들이 잘 보여지지 않게 되는 거죠. 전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그런 질문하고 싶어요. 저나 여러분이 다 똑같아요. 과연 우리는 정말로 주님의 부활의 이 소망을 마음속 깊이 믿고 있는 자들인가? 그 소망을 늘 내가 기대하고 있는 자들인가? 한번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해 보세요.
저는 이번 주에 그, 어, 그런 좀 그 영상을 좀 봤어요. 성탄 주간에 티비에서 방영했던 걸 제가 이제 저는 못 봤고, 어, 제가 좀 시간이 좀 날 때 그 프로그램 하나 봤는데, 어, 말기암 환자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좀 이렇게 담아냈더라고요. 근데 그 말기암 환자들 중에서, 어, 이 두 부류로 확실히 나눠져요. 예수 믿는 자들을 이렇게 비춰주는 그림이 나오고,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의 그림들을 이렇게 또 비춰줘요. 이게 뭐 그 의도하려는 건 아닌데 그들이 마지막에 신을 의지하고 간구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현실적인 부정, 현실적인 그 부정을 하다 그냥 끝나요. 근데 예수 믿는 자들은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는 우리 다시 만난다. 다시 부활에 대한 이 소망을 굳건히 잡고 죽음의 자리를 나중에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더라고요. 사실은 우리가 암에 아직 걸리지 않았을 뿐이죠. 우리도 사실은 다 그 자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다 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 중에 해필 나냐? 많은 사람들 중에 왜 내가 암에 걸리냐? 말기 암에 걸리냐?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처음에는 다 자기의 현실을 부정하고 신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욕했다라고 해요. 그러다가 나중에 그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그 자리를 묵묵하게 가는 거예요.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도 언젠간 그 끝날 지점, 그 자리에 반드시 서야 될 날이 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것이 다 끝이라고 여겨요. 더 이상 그 다음의 일은 난 몰라. 여러분, 성경은 그 뒷이야기를 더 드라마틱하게 크게 담아놓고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우리를 이 땅을 살아가는 아주 가장 큰 힘의 원동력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을 꼭 확보하시고 그 마음을 갖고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모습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증거들이 어떻게 나옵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제자들도 믿지 않고 다 도망갔던 이 자리가 있어요. 우리 한번 여기 보니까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한번 우리 한번 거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더라. 여기 뭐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이 부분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부터 기록된 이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중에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들에게 분명하게 주님이 얘기하시는 거 뭐냐면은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죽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그 이야기가 이 예수가 오신 본질적인 이야기인데 왜 너희들은 그걸 모르냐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답답한 얘기만 제자들이 계속해서 담아냈던 거죠. 계속해서 뭐 어? 예수님이 큰 권능을 행하셨다, 큰 능력을 행, 거기에만 집중을 했던 거죠. 그러나 예수님 정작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그 이유 없이는 우리들에게 절대로 어떤 소망이나 기쁨이나 영광이 생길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담아내시는 거고요. 우리들하고 예수님이 하고 얼마나 많은 핀트가 안 맞는지를 한번 보시라고요. 여러분, 이런 그림들이 성경에 자욱하게 나와요. 어, 이런 그림들이 어, 이런 그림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부활의 내용들을 보면서 왜 제자들은 또 이처럼 많이 헷갈렸냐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이렇게 보통 살아났다면 큰 능력을 가지고 살아났어야 된다라고요. 그래서 어떤 능력일까요? 아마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대제사장들을 다 먼저 가서 처단하고 로마 군인을 정복하고, 그리고 내가 살아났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했던 제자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혼내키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힘으로서 권력으로서 주님이 등장해야 정상이라고 여전히 그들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어디에 오셨죠? 화려한 궁궐, 큰 힘이 있는 그런 모든 군사들의 힘과 권능을 부여받으면서 그분이 오신 게 아니라 초라한 마구간에 오셨다라고요. 부활도요, 그분을 힘으로 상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네, 그들의 일상으로 찾아가셔요. 평범한 일상, 길을 걷는 그 엠마오 두 마을로 가는 제자들에게 찾아가고, 다시 절망과 그리고 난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자포자기 속에 다시 고기잡이를 하러 갔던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그의 일상 속에 그를 다시 만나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부활의 예수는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laughs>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큰 능력을 갖고 찾아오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여전히 그걸 기대해요. 살아났으면 살아난 증거를 더 명확하게 보여달라는 거예요. 지금 그들이 담아낸 욕심은 그거예요. 살아났으면 나에게 좀 나타나서 큰 권능으로 좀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살아났는지 아니면 시체가 그냥 없어졌는지 모르겠다라고 여전히 부활의 자리를 믿지 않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들 가운데도 이렇게 역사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일상 속에 그분이 나타나십니다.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그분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로마서 십이 장으로 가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로마서는 십일 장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성실하게 담아냅니다. 우리에게 임하신 구원의 약속. 십이 장부터는 구원받은 신자의 삶을 얘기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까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부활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의 일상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무슨 얘기죠? 여러분들 일상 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십오 절도 볼까요? 아, 십사 절. 너희를 박해하는 자. 이거 매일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일이라고요. 부활을 소망하는 여러분들은 자꾸만 이런 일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즐거워하는 자들은 있으면 좋겠지만 우는 자들은 내 주변에 없었으면 좋겠다는 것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 아니에요. 나한텐 매일같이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 믿는 자니까 매일같이 나에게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다, 매일같이 잘 되는 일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보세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가 있다라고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박해하는 자가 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는 자들이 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또 어떤 자들이 나옵니까? 여러분들을 악하게 유혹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나오고요. 마음을 높은 데 둬서 교만한 자들, 그런 유혹에 있는 자들도 있다라고 나오고요. 여러분, 원수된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깔리고 깔렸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요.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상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모습들이 이런 일로 가득 차다고요. 근데 부활의 소망 속에 일상을 살아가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자리에서 우리들이 담아내야 될 그 자리를 보세요. 우리가 박해하는 자들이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함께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박해해요. 욕해요. 뒤집어지죠. 환장하죠. 그때 뭐 하라고 성경은 얘기합니까? 축복하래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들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래요. 배 아프지 않으면 다행이게요. 나와 라이벌의 관계에 있는 다른 권사와 집사들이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되고 뭐든지 막 사업이 잘 되고 남편이 돈 많이 갖다 주고 그래봐. 집에 가서 우리들 쏟아내는 건 당신 똑바로 뭐 안 해? 월급이 이게 뭐야? 야 이놈의 새끼들아, 니네들은 저 옆집 박권사 애들 그 좀 그 뒷공문이나 좀 쫓아다녀라. 우리들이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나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그들을 축하해주고 잘 됐다라고 얘기해야 되고, 울고 있는 성도와 신자들이 있으면 함께 울어줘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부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신자들의 모습이라고요. 다 그 얘기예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상을 살아가는 매일 여정 속에 매일같이 벌어지는 일이라고요. 맨 마지막에 보세요. 이십 절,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이런 삶을 우리 신자들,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담아내야 된다. 우리는요, 갈라서 사귀죠. 성격 이상하네, 저 사람은 아웃, 이 사람은 성격이 좋네, 그리고 돈도 많네, 내 친구. 우리가 그렇게 사귀고 있진 않나요? 그런 자리, 우리 마음에 정말 원하는 것만 원하고 싫은 건 하지 않은 그런 자리가 아니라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사는 신자들, 일상 속에서 이러한 일들 매일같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끌어당기는데, 그때 부활을 갖고 사는 사람들은 바로 맨 마지막 구절이 얘기하는 거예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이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는 못해요. 이걸 잘 안 담아내요. 왜요? 억울하다라는 거죠. 억울하다라는 거죠. 그 억울하다는 내면 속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나는 부활에 대한 것, 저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받는 것, 그것보다는 난 현실에 더 큰 목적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내 일이 잘 안 풀리면 더 울죠. 저 부활에 대한 소망보다는 현실적인 상황들이 더 괴롭게 나를 밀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건 절대로 좋은 믿음이지 않습니다. 좋은 믿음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들, 부활의 자리는 일상 속에서 늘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이 제자들이 선한 일하고 있고 착한 일하고 있고 그리고 선교사로 나가 있을 때 그들을 만나줬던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그들이 일상 속에 찾아오세요. 주님이 나 부활했다라고 하면서 큰 힘을 갖고 천사들과 호요호이하면서 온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절망과 좌절과 일상 속에 그들이 빠져들어갔을 때 그 자리를 찾아간다니까요. 베드로는 고기잡이를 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 찾아가서 그 고기 잡는 상황과 현실 속에 함께 참여하시죠. 지극히 평범한 일상 속에서 주님을 만나주세요. 여러분들은 자꾸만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고 있는, 주어져 있는 이 현실과 상황을 상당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다 그런 얘기예요. 아, 내가 좀 시대만 잘 만났어도 나도 좀 뛰어난 교수가 되고 의사가 될 수 있을 텐데, 나도 대단한 좀 사람이 돼. 이게 뭐야? 어느 한 구석에, 총구석에 한 아줌마로 할머니로 점점 늙어가고 있는 내 모습이 이렇게 초라하네. 그것 때문에 여러분 한스럽게 여겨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인정하는 그 자리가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예요.
그 자리에서 여러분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여러분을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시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것, 이것이 우리들 가운데 부여받은 부활의 자리라고요. 대단히 훌륭한 자리죠. 대단히 이것은 무섭고 우리들 간 중요한 자리라고요. 그 자리를 가셔야 됩니다. 아, 내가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대단한 사람이 되어서 내가 큰 일을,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지금 이 자리, 그 자리에서 내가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는 거예요. 그거 무시 못합니다. 그게 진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 중에 누가 힘든 일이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과 별로 안 친한 사람이에요. 가기 싫죠. 그리고 여러분과 원수처럼 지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의 자녀가 되고 그들의 사업이 잘 돼요. 축복해주기 싫죠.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 그 자리를 축복해주고 그 자리를 위로해주는 자리라고요. 이걸 놓치지 마십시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신앙의 깊이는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요. 부활에 대한 참 소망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만큼 실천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 부활의 자리, 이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가 바로 어느 자리인지를 보시고 그 자리에 부여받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성실과 진심을 담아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과 나를 원수처럼 여기는 사람들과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까지도 여러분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상대해 주십시오. 그 자리에 주의 참된 칭찬과 은혜가 있고 그 자리가 이 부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신자의 넉넉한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 잠시라도 잊지 마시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 되길 주의 이름 부탁드리겠습니다.